가자. 얼른 할머니 나왔다. 문 닫자. 어이구, 잘했다.
나 너무 의미였어.
어, 몸으로 밀었어, 손을.
아, 내가 할 거야.
자, 가령이. 그래, 가령이 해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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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그래, 가봐. 가봐. 가령이 가봐. 가서 밀어. 그거 놔도 안 돼, 안 돼, 안 돼. 닫아야 돼. 닫아야 돼, 이것도. 이것도 닫아야 돼. 가만 놔둬. 가자. 자, 내려, 내려, 내려. 눌러. 어이구, 벌써 내려갔잖아, 가령아. 가령이가 늦게 하는 바람에 내려갔어. 내려갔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뱅글뱅글 도네? 가령이가 뱅글뱅글 도네? 응? 어머. 이제 올라오겠네? 아이고. 그거 만지지 마.
여기
가령이 손가락 그거 자꾸 만지면 세균이 들어가. 벌레가, 나쁜 벌레가 들어가. 응? 이제 올라오네. 삼,
사,
오,
오,
육, 칠,
육, 칠, 내 차례였잖아.
팔,
팔,
음, 응.
구, 십,
어이구, 잘하네.
십일,
음,
십이,
십이? 응.
십삼, 십사 층.
어? 어, 십사 층 왔어요. 딩동댕. 잘했어요.
빰빰, 빰빰빰.
아유. 어, 일 층 눌러야죠? 문 닫고? 어이구, 잘했네. 우리 가령이가 누르는 바람에 문이 닫혔어요. 우리 가령이가 숑 눌러가지고 문이 닫혔어요.
여긴, 여긴, 여긴 왜 X가 떠야 하니까.
어, 거긴 X가 됐지?
네.
이 층은, 이 층은 엘리베이터가 안 올라가나 봐요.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이래.
안녕하세요.
음, 삼촌 안녕하세요. <laughs> 음.
거미가 돌아,
<clears throat> 어머나, 큰일 났네. 가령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오는데.
거미가 돌아 올라갑니다.
어머.
끊어집니다. 해내미 완전 솟아오르면 다시 거미가 소리 올라갑니다.
어, 우리 가령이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우리 가령이. 가령이가 내려왔어요.
거미가 좋다고 우리 거미
어머, 갑시다. 어휴, 저 삼촌은 막 씩씩하게 걸어가네. 자, 하나, 둘,
나는 감나무,
셋,
어,
넷, 다섯.
나는, 나는 어부바.
가령이 어부바 했으면 좋겠어?
응, 냠냠.
응? 얌얌. 눈이 아직도 있네, 저기에.
응, 나,
여기 눈이 아직도 있어.
나, 나 어부바 하고 갈 거야.
어부바 하고 간다고?
응,
음, 할머니 어부바 해주면 좋아?
응.
가령이도 할머니도 가령이 어부바 하면 좋아. 그런데 조금만 더 가서 어부바 해줄게.
하나, 어, 있지.
이끼.
어, 어,
이끼가 추워가지고, 가령아, 이끼가 추워서 오들오들해졌네?
오들오들.
어, 추워서, 아우고 추워. 오들오들해졌어. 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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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들. 가령이 추워서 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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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들해졌어요. 와, 어머나. 우리 가령이 추워서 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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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들.
공, 공기가 어디서 나요?
걔, 뭐가?
공기가 어디서 나요?
거미가? 어, 어디서 소리 나냐고?
공기가 어디? 응.
비행기가 구름 속에서 날아가고 있나 봐요. 구름 속에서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어요.
구름이 어딨어?
저기 지금 구름이 다 덮여서 햇님이 못 나와요, 지금.
응? 왜 저기서 다 햇님이 못 나와요?
음, 구름이 다 덮여가지고 햇님이 못 나와요.
왜 햇님이 못 나와요? 왜 햇님이 너무 왜 가려서?
음, 구름에 가려서.
왜 가려서 있어?
음, 구름. 어, 날씨가 추워지니까 하늘에서,
분명히
어머머, 어머머.
불
수증기가 물이 됐어. 구름이 됐어. 아이고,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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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가령이 손에 벌레 묻어.
강.
벌레 묻으면 어떡해 해. 가령이. 벌레 묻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가령아. 아유, 우리 가령이. 자, 자, 우리 가령이 여기서 올라가서 할머니가 어부바 해줄까요? 응?